성문, 조지훈. 당신의 손끝만 스쳐도 소리 없이 열린 돌문이 있습니다. 무사람이 조바심치나 굳이 다친 이 돌문 안에는 석병난간 열두 침대 위에 이제 검푸른 이끼가 앉았습니다. 당신이 오시는 날까지는 길이 꺼지지 않을 촛불 한 자루도 간직하였습니다. 이는 당신의 그리운 얼굴이 이 희미한 불 앞에 어려울 때까지는 천년이 지나도 눈 감지 않을 저희 슬픈 영혼의 모습입니다. 길수만 속눈썹에 항시의 어려운 이 두어 방울이슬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남긴 푸른 도꽃자락으로이 눈썹을 씻으랍니까? 두 볼은 옛날 그대로 복사꽃. 지만 한숨에 절로 입술이 불어러 감을 어찌합니까? 면말이 구비치는 강물을 건너와 당신의 따스한 손길이 저의 목덜미를 어루만질 때 그때야 저는 자치도 없이 한중 티끌로 살아지겠습니다. 어두운 밤하늘 허공 중천에 바람처럼 사라지는 저의 옷자락은 눈물 어린 눈이 아니고는 보이지 못하오리다 여기 돌문이 있습니다 원안도, 원안도 사무치아니면 지극한 정성에 열리지 않는 돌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오셔서 다시 천년토록 앉아 기다리라고 슬픈 비바람에 날가가는 돌문이 있습니다.